이번에는 큰 것도 안 해.
좀 예쁘게 예쁘게 해놓고 좀 수고했어 올 텐데. <laughs> 그냥 툭 건져 나가지고 안 울었어.
면대. 봐봐, 한스 샀네. 이거에 이거 큰 거 하나만.
응, 응. 아니, 세 개. 홀수개로 올려야 돼가지고.
세 개.
응.
일단 그렇게.
탔으니까 뒤집었어.
이게?
응.
한스 이거 도와줘야 돼. 내가 어디에다가 몇 개 넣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아니, 더 넣어도 돼. 동그랑땡 많잖아.
다섯 개?
응.
세 개?
동그랑땡 5개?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니, 내려놓고 해. 왜 떨어지면.
아니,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
아니, 아니. 아이, 답답하네, 진짜. <laughs> 안 떨어지게 잘해. 대충대충 하지. 응.
헤이!
응.
똑같잖아, 내가 한 거랑.
아, 그 대나무 늑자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딱 밀착을 해야 돼. 내일은 아까 엄청 튀어나왔잖아.
이게 이쁘잖아, 제일. 위에 올릴 거? 아니다, 이게 이뻐. 이거 이뻐. 응. 대충, 일단.
교회를 6개는 거짓말이야.
응, 밖에. 이렇게? 약간 까야 되지?
응, 조금. 레디노 토모다치.
한스는 お友達.
우루사이야. 우루사이야.
うるさいや. 와, 이쁘다.
이 상 진짜 좁다. 이걸 맨날 이걸로 하다, 이걸로.
수박이나 메론 했지 않아?
그건 여름에.
아, 여름에.
<laughs>
겨울에는 이것만 하는 거야?
음.
응.
세 개만.
습기 먹어갖고.
맛있겠다. 보, 가위가위보.
어.
아, 나
<laughs> 어, 졌어.
졌어? 일로.
오케이.
못 봤어. <laughs> 한스?
뭐야?
<laughs>
그래, 나 병풍이었구나.
왜? 어떤 생각이었어?
아, 아, 둘이 의논해서 하는 거였어?
달라?
나보고 하라는 건 줄 알았는데 자기
효율적이야.
아이고.
아, 어.
빵이 없어서 못 논다. 어. 저기 안 가져. 설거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알았어. 고기바가 있겠지?
아니, 이렇게.
고기바가 있어. 아이씨. 아, 별로 안 보이는데? 다시 해야 돼.
음.
아까보다 낫잖아.
어, 낮아졌어.
왜 그래?
다시 가야 다듬어야 돼.
조금 더. 아, 응, 그걸로 계속 가야 돼. 와, 진짜 몽골 사람 같아, 한스. 몽골 사람 같아. 봐봐, 이때 봐봐봐.
그래.
그냥 웃겨. 아니, 왜 산달로 샌들인데?
3단으로 만들자.
자, 오라프 머리 만들었어요.
뭐야? 응.
한수가 저기 올려 이거.
뭘 올려? 벌써 올려?
왜?
둥글게 둥글게
빠바. 오라프 머리. 뭔가 잘생겨 보이는데?
이렇게?
머리 빨개서. 봐봐. 후유노사나 같잖아. 와우, 잘 만들었네.
조금 올라. 턱을 더 가?
잘하는데, 근데?
야, 이거 따라. 어, 그냥 좋다.
응. 자, 오라프 머리만 오면 되겠다. 근데 뭔가 이것도 충분히 눈 사람 같아서 귀여워.
뚱뚱한 오라프 완성이네.
아, 별론데?
너무 길게.
뭔가 이게 두 개만 보면 귀여운데. <laughs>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이런 오라프도 있겠지. 자, 여기에 세 개. 뿅뿅뿅. 와우. 뭔가
여기 광대가 더 필요해 보여.
근데 지금 괜찮아.
갸름해. 오, 아주 괜찮은데? 한수 닮았어.
어?
고구마고.
뭐가? 광대도 닮았네. 어, 여기 달라졌어. 이렇게 무서워져. <laughs>
아, 너무 징그러워.
용두삼인데, 용두삼.
그렇게 해야 귀여워.
오, 귀엽네.
오.
완성.
못생겼어.
<laughs> 뭔가 쥐 같아, 쥐. 무슨 칼국수?
해물칼국.
해물 칼국수 먹을게요. 김치 맛집이래요.
해물 찌꺼기 묻은 거 봐.
우와, 열렸어.
오, 열렸어. 음.
튀겼는데?
와, 면도도
파전이 되게 맛있게 생겼네.
바지락이 많이 뜯었다. 바지락이 맛있다.
와, 부글부글해.
응? 응.
맛있다.
엄마 참아줘.
아, 진짜? 안 되는데? 다음 날 눈이 온다.